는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간단히 풀이할 수 있는 문제야. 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는 영의 세 근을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하면 첫 번째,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의 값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b. 두 번째, 알파 베타와 베타 감마 그리고 감마 알파의 값은 에이분의 c. 세 번째, 알파 베타 감마의 곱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디가 된다는 사실. 자, 요 사실만 이용하면 간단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. 또 그리고 어떠한 이 차 방정식에서 A, B, C가 실수일 때 이거의 한 근의 모양이 P 플러스 큐아이, 이때 피큐도 실수라고 했을 때 한 근의 모양이 P 플러스 큐아이라고 하면 피 마이너스 큐아이가 나머지 한 근이 된다는 것. 이 사실까지 함께 알아두면 문제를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다. 자, 주어진 삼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일 마이너스 아이라고 제시되어 있어. 그런데 실수 피큐니까 여기 있는 모든 x, x제곱, x세제곱, 상수항까지의 계수가 모두 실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지. 즉, 실계수일 때 한 근이 일 마이너스 아이면 나머지 한 근은 무조건 일 마이너스 아이의 켤레복소수인 일 플러스 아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. 자, 이제 세 근 관계 속에서 세 번째 조건, 세 근의 곱이 마이너스 에이분의 디가 된다는 조건 때문에 자, 남은 또 한 근을 알파라고 뒀을 때 세 근의 곱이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가 되어 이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지. 자, 요거 계산하면 일 플러스 일이 되어 이 알파가 돼서 이가 되지. 따라서 나머지 한 근 알파는 일이 된다는 사실 알 수 있어. 이 한 근은 일이 될 수 있겠지. 자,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P와 Q의 값도 구할 수 있을 거야. 자, 첫 번째 세 근의 합 일 플러스 i 플러스 일의 값은 마이너스 삼 피와 똑같고, 요걸 계산해주면 삼은 마이너스 삼 피가 돼서 따라서 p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겠지. 자, 두 번째, 두 근끼리의 곱의 합은 일 마이너스 i, 일 플러스 i의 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i 곱하기 일, 일 플러스 i 곱하기 일은 뭐랑 똑같다? 큐 마이너스 일과 같게 되겠지? 자, 요거는 요렇게 요렇게 계산할 수 있고 이 값은 이가 되겠지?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 돼서 사는 큐 마이너스 일이 되고 따라서 q의 값은 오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. 그래서 실수 p의 값은 마이너스 일, q의 값은 오, 나머지 두 근은 일 플러스 i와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? 따라서 정답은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다.